안녕하십니까. 항상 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하여 노력하고 연구하는 김박사의 농약 이야기, 김박사 농약 도매상사 대표 김주환입니다. 이제 바짝만이 시작되죠. 고추도 8월 9월 이제 시작할 거고, 참외도 10월달 되면 이제 바짝만이 시작합니다. 기비를 뿌리시죠. 여타의 과채류 작물들은 이제 바짝만이 시작되겠습니다. 그러면 바짝만 할 때 사용할 비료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완효성 비료부터 해서 유기질 비료, 미량요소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두 가지로, 제품 두 가지로 해서 바짝만을 끝냅니다. 비나스 키쏘는 유기물에 굉장히 좋은 고급의 유기물을 공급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야쿠시는 초세 조절, 과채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세 조절입니다. 초세 조절이 되지 않고 과분모가 된다거나 잎이 너무 커버리면 통기성이 불량해져서 전체적인 수확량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과채류에서는 초세 조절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추비, 작기 중에 초세 조절을 위해서 인산가리를 관조하신다거나 여러 가지 물질을 관조해 본들 큰 효과를 보기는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반드시 초세 조절제는 기비에 바짝 마를 때 뿌려 놓으시는 게 농가분들의 경영비를 아끼는 그런 역할을 하고, 농사도 훨씬 더 편하고 쉽게 잘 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야쿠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나스 키쏘는 원래 특징적으로 이때껏 퇴비를 대용할 수 있는 유기물의 역할이 뭡니까? 유기물이라는 것은 토양 내에 존재하면서 식물체에 필요한 영양분을 자기가 안고 있다 공급해 주는 역할을 하고, 식물체에 필요한 성분을 원활하게 좀 더 효율적으로 공급해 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기물이 많은 토양은 식물체가 착과량이 많다거나 수확량이 많아도 힘이 빠지지 않고 꾸준히 좋은 품질의 상품성 있는 제품을 수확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유기물입니다. 계분 입상의 유기질 비료는 많았으나 비나스 키쏘처럼 계분과 돈분을 합해서 발효하여서 건조 압축해진 제품은 최초입니다. 그러한 제품을 제가 이번에 직수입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농가분들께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역할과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비나스 키쏘는 말 그대로 효소 발효 비료죠. 계분과 돈분, 우분을 지금 일본에서만 나오는 낫또 미생물과 효소를 통하여 발효를 시킵니다. 발효를 시키고 발효시키면 부피가 줄 거잖아요, 그죠? 부피가 줄는 그 물질을 건조 압축시켜서 만들어진 제품이어서 한동 200평 기준에 8포에서 10포 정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 한 포가 퇴비 10포에서 15포 이상의 유기물을 들고 있습니다. 거기에 미생물과 효소 부분까지 들어가 있겠죠. 그게 토양에 들어갔을 때는 엄청나게 좋은 효과를 나타낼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8포만 들어간다 하더라도 퇴비 한 100포 정도 헌치는 그 정도 효과를 나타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농가분들께 사용하시더라도 퇴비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사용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입자 형태도 보시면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자 형태도 계분이나 유기질 비료라고 나오는 제품들을 보면 이 정도 입자의 균일성을 나타내지 않으면 압축도가 나타나지 않거든요. 근데 굉장히 압축도 잘 돼 있고 냄새도 거의 없어요. 구수하게 나는 약간 효소 같은 냄새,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사용해 보시면 계분만이 사용된 유기질 비료에서 거기를 완전히 뛰어넘은 계분과 돈분, 우분을 합쳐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토양 내에 유기물을 공급할 수 있는 아주 최상의 제품이라는 것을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퇴비 사용량을 줄이시고 한 동에 8포에서 10포 정도 비나스 키소를 통하여 농가분들께서 편리하고 효과적으로 유기물을 공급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 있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채류는 초세 조절, 초세가 과분무 된다거나 잎이 크다거나 해버리면은 수확량이라든지 개화 효과가 떨어지고 여러 가지 병해충에 노출이 되기 쉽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반드시 바짝만 할 때 초세 조절제를 넣어놔야지만 효과적으로 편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굉장히 좋은 물질이죠. 일본에서 직수입된 야쿠시라는 제품입니다. 알갱이 하나하나가 토양 내에서 뿌리 근부에서 존재하고 있다가 수분을 흡착하고, 수분을 아무리 많이 줘도 여기에서 용출되는 몸물활동 광물질 성분이 초세를 조절시켜주고 뿌리를 강하게 만들어 주어서 식물체가 과분무하지 않고 작기가 끝날 때까지 꾸준히 절간 부분이 빡빡하게 나오고 잎이 자그맣게 나오면서 통기성도 좋아지고 광합성 능력도 증대되어서 개화 효과가 계속 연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연속착과 과채류 식물에는 반드시 사용하면 농가분들께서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200평 한 동에 모래땅 기준 같으면 좀 더 넣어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한 3포 정도 넣으셔 가지고 농사 지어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모래땅이다, 내 땅에는 잎이 너무 커서 너무 고민이다, 잎만 크고 초세는 길게 빠지고 잎이 너무 과분무된다, 이런 데에는 한 5포까지도 넣으셔서 기비 때 넣어놨는데 수분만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렇지 않은 땅에는, 야쿠시를 쓰지 않은 땅에는 막 초세가 과분무되고 잎이 커지는데 넣어놓으면은 수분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절간이 짧게 나오고 잎이 자그마하게 단단하게 두껍게 나오기 때문에 좋은 효과를, 통기성도 좋아지고 광합성 능력도 증대되어서 개화 효과라든지 아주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과채류는 초세가 과분무해지지 않게 만드는 야쿠시를 꼭 한번 사용해 주시고, 일본에서 수입되는 최고급 품질입니다. 뭐 여러 가지 여타의 비슷하다는 제품들이 많겠지만 완전히 틀려요. 국내에서 나오는 제품들하고는 완전히 틀리고, 물질 자체가 이거는 의약품이나 화장품에 쓰이지는 원료랑 같은 급의 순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농가분들께서 사용해 보시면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김박사 농약 도매상사 김박사 농약의 김주환이 추천하는 제품은 여타의 카피 제품들과는 완전히 틀린 100%의 순도를 자랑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꼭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우스 시설 원예 작물에서 사용되어질 수 있는 두 가지입니다. 퇴비만 사용하지 않아도 병해충이 반은 줍니다. 그래서 퇴비를 원래는 사용하지 말아 보시고, 또 사용한다 하시더라도 줄이시고 비나스 키소를 병행해서 사용하시거나 과감하게 퇴비를 빼시고 비나스 키소만을 사용하시더라도 더 좋은 수확물, 더 적은 경영비, 추가로 들어가는 병해충 방제 비용이 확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비나스 키소와 야쿠시 이 두 가지만 하시더라도 굉장히 효과 좋은 풍년농사를 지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타의 다른 완효성 비료니 뭐니 다 필요 없어요. 두 가지만 가지고 농사 지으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농가분들께서 편하고 효과적으로 경영비도 낮출 수 있는 그러한 비나스 키소와 야쿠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으니까 올해 바짝만, 내년 농사 지으시는데 바짝만 하실 때 반드시 한번 사용해 봐 주시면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유기물과 초세조절제, 토양개량 및 초세조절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